할 수 있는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해볼 겁니다. 간단한, 그냥 과하지 않은 데일리한 내추럴 메이크업을 할 거고요. 제가 메이크업 전문의가 아닌 만큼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런 토너 패드로 얼굴 한번 정리해주고 이렇게 얼굴 한번 가볍게 닦아줍니다. 스킨케어물이 흡수가 되지 않으면 파데프리 메이크업이라도 쉽게 무너지거나 밀릴 수 있기 때문에 흡수되지 않은 스킨케어는 이렇게 닦아주시는 게 좋아요. 목까지 이렇게 닦아주시고 흡수시켜줍니다. 제가 기초 케어를 굉장히 지금 탄탄하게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메이크업 하실 때는 기초를 정말 겹겹이 모두 전부 다 흡수되게끔 올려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흡수가 되었으면 이렇게 파운데이션 컬러가 있는 선크림 기능이 있는 이 제품과 그리고 약간 재생 비비 크림 같은 이 제형을 두 개 믹스해서 발라줄 건데요. 많이 짜진 않아도 돼요. 어차피 잡티는 컨실러로 커버를 할 거기 때문에 이 정도 두 개 믹스해서 발라줍니다. 그냥 손으로 이렇게 믹스한 다음에 이렇게 올려줘요. 파운데이션처럼 픽싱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막 올려서 발라주셔도 돼요. 원래 메이크업이 좀 서투신 분들은 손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손의 온도감이 살짝 뜨겁거든요. 그것 때문에 피해주시는 게 좋긴 한데 저는 귀찮은 관계로 손으로 해주겠습니다. 피부 톤업만 살짝 시켜준다는 느낌으로 두들겨서 발라주시고 이렇게 약간 유분기가 좀 많이 도는 그런 베이스거든요. 남은 컬러로는 목도 이렇게 발라줍니다. 둥 떠보이지 않게끔 목도 톤업을 이렇게 가볍게 시켜주고 그리고 톤업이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었으면 이제 컨실러를 이용해서 이런 더샘 제품인데 이런 컨실러를 이용해서 잡티 커버를 해줄 겁니다. 컨실러 브러쉬는 처음에 살 때 동봉되어 있던 이 브러쉬 써줄 거고요. 이런 컨실러 브러쉬로 약간 커버할 곳, 홍조기가 도는 곳엔 초록색 제품으로 커버를 해주시는 게 보색이 돼서 커버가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다크서클과 홍조기를 커버를 해주고, 그리고 이런 핑크색 부분 있죠? 핑크색 부분은 살짝 밝히고 싶은, 톤업하고 싶은 부위, 이마나 턱 쪽 이런 곳을 코 옆쪽도 잘 커버를 해주시고, 이 정도 하셨으면 이런 퍼프로 남은 양을 이렇게 묻혀서 두들겨줍니다. 이렇게 컨실러로 어차피 커버를 할 거기 때문에 굳이 파운데이션을 쓰지 않는다 해도 정말 파운데이션 쓴 것처럼 답답하진 않은데 커버가 정말 잘 되거든요. 이렇게 그냥 쓱쓱. 이런 퍼프를 쓴 이유는 두들김과 동시에 밀착력과 유분기를 살짝 잡아줄 수 있어서 퍼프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커버가 되었으면 이제 살짝 유분기 있는 곳을 파우더로 잡아줄 거예요. 남아있는 양은 이 패드로 쓱 닦아주고, 파우더는 이 맥 제품 사용할 거거든요. 이거는 제가 일본 여행 갔을 때 면세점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입자가 되게 곱고 이런 파우더 브러쉬로 그냥 이렇게 돌려주기만 하면 알아서 양 조절이 돼서 되게 편하더라고요. 메이크업이 들어갈 곳 위주로 이렇게 살살살 터치해주면서 유분을 잡아줍니다. 여름이기 때문에 피지 분비량이 많잖아요. 그래서 가볍게 파우더 처리해주는 것도 메이크업 지속력에 되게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파우더로 유분기를 한번 싹 잡았으면 이제 제일 먼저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눈썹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슈에무라 하드포뮬라 사용해줄 건데 이게 한국에서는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해외 갈 때 면세점에서 구매하거나 인터넷으로 구매를 합니다. 근데 제가 샤프너를 잘 못 깎아가지고 이렇게 뭉툭하긴 한데 이제 제가 눈썹 산이 이렇게 보톡스를 잘못 맞아서 사무라이 눈썹이긴 한데 이걸 무시해서 일자로 그냥 슥슥 그려줍니다. 눈썹을 그릴 때는 이 거울도 좋지만 전신 거울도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거울을 비교해가면서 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보면은 되게 짠 것 같아지거나 모양이 되게 비대칭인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잡아주고 거울을 비교해서 이런 식으로 눈썹 쉐입이 잡혔다면 이제 스크류 브러쉬, 이런 스크류 브러쉬로 한번 풀어주는 거예요. 색상을 이렇게 풀어주면 너무 짠 것 같지 않고 딱 적당한 색상으로 완성이 되고, 오늘은 메이크업을 정말 그냥 간단하게, 왜냐면 너무 색조가 진한 메이크업은 정말 예쁘지 않고 촌스러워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간단히 음영만 넣어줄 건데 이거 제가 옛날에 샀던 팔레트거든요. 에뛰드 베스트 톤 마이 팔레트 만산, 만인의 이상형. 이 섀도우가 제 정말 유용한 컬러들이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이, 이 팔레트 하나로 눈에 음영을 줄 겁니다. 먼저 이 눈꺼풀에 낀 이런 유분기들을 살짝 눌러주고 동봉돼 있던 퍼프로 한번 그냥 이렇게 눌러줍니다. 살짝 유분기를 잡아줬으면 이 위에다 이런 뭉툭한 베이스용 브러쉬로 컬러를 저는 한 번 올릴 때 믹스를 해서 그냥 올려요. 굳이 그라데이션을 그렇게 막 주는 메이크업이 아니기 때문에 그릴 때는 눈꺼풀 가까운 쪽부터 눈 두덩이 쪽으로 그라데이션 되게끔 이 스냅으로 조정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한번 완성됐고 이쪽도 이 언더까지 이렇게 채워줍니다. 그리고 딱 떠보고 이 눈꺼풀 쪽은 한 번씩 더 올려주면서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만들어주고, 이런 약간 짙은 섀도우 하나 있으면 아이라인을 안 그리더라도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거든요. 이런 짙은 섀도우로 눈꼬리랑 앞쪽에만 음영을 잡아줄 겁니다. 이런 납작한 아이라인 브러쉬를 이용해서 톡톡 묻힌 다음에 꼬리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섀도우로 한번 틀을 잡아주고, 이런 붓펜 라이너로 브라운 색깔이거든요. 이걸로 눈꼬리 끝쪽만 좀 진하게 그려줍니다. 눈꼬리는 너무 과하지 않게 할 건데 이런 면봉으로 이렇게 길게 슉 빼줍니다. 이런 식으로만 그냥 끝에만 그리고 아까 아이라인 그렸던 섀도우로 스머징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런 섀도우 펜슬로 언더를 애교살을 이렇게 연출해주고 다음 이런 뷰러로 속눈썹을 찝어줍니다. 그리고 마스카라는 한 번씩 이렇게 해주면 거의 눈 화장은 끝이에요. 그리고 이제 베이스의 상태를 보고 약간 벗겨진 부분을 이런 밝은색 컨실러를 이용해서 하이라이터를 주면서 벗겨진 부분을 살짝 커버해줄 건데요. 이렇게 밝혀두고 싶은 부분, 그리고 얘 퍼프로 톡톡. 저는 하이라이터를 쓰지 않는 이유가 되게 쓰면은 그때만 예쁘고 무너질 때 되게 안 예쁘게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한 톤 업된 이런 컨실러나 베이스 컬러로 하이라이터를 해주는 편이에요. 그게 훨씬 더 깔끔하고 무너질 때도 좀 자연스럽게 무너지고 수정 메이크업을 하더라도 하이라이터와 베이스가 뭉쳐서 지저분해지지 않더라고요. 저만의 꿀팁입니다. 이렇게 커버를 해주고 이제 쉐딩을 해줄 건데요. 쉐딩은 이거 에뛰드 쉐딩 이거 써줍니다. 두 컬러를 섞어서 얼굴 외곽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 블러셔는 요즘 제가 어, 좋아하는 조합이 있어요. 되게 이런 살구 코랄 같은 피치 컬러. 너무 이렇게 쨍한 컬러는 되게 다, 더워 보이고 답답해 보여서 이런 연한 컬러로 묻혀서 파우더 처리하듯이 양쪽 볼에 그냥 툭툭툭툭 해주면 됩니다. 발색이 진한 컬러가 아니어서 그냥 막 발라주셔도 돼요. 거의 그냥 파우더 하듯이 진짜 이렇게 막 발라도 부담이 없고 콧잔등도 이렇게 이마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화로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발라주고, 아까 이거 섀도우 있잖아요. 여기서 이 컬러, 피치 컬러로 좀 더 진하게 주고 싶은 부위에 쓱 묻혀서 이렇게 톡톡톡 이 안쪽이랑, 아, 그리고 애교살은 아까 아이라인을 그렸던 걸로 눈 밑에 그림자를 이렇게 주면 됩니다. 아까 하셨던 그 야, 남은 양으로. 그리고 요즘에 제가 이 컬러 피에서 나온 글로우, 글로우 틴트? 로지 칠십 퍼센트라고 써있는데 이 컬러로 이거는 이런 립 브러쉬로 이렇게 입술 확장을 해주면서 이제 머리도 하고 오겠습니다.